성도님들 안녕하세요. 네, 줌으로 참여하시고 계시는 우리 형제 자매님들도 어, 반갑습니다. 어, 오늘 반가운 얼굴도 보이네요. 권하진 씨라고 저희 교회에 오셔가지고 어, 그 복음 듣고 구원받고 영국으로 유학 갔다가 육 개월 만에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시간은 지난 시간들에 이어서 어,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라는 이 내용을 어, 지난 시간에 이제 그 주일날 말씀을 제가 전했는데 어, 시간이 사실은 부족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같이 한 뭐 이십 분, 이십오 분 있는 이런 상황에 어, 믿음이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증거한다는 것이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어, 참 이런 믿음에 대해서 이해시키고 성도님들과 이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고 무엇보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희 안에서 실제 사셔서 영광 받으시는 참 그러한 시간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대하겠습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가장 많이 듣는 말들 중에 하나가 이 믿음이죠. 음, 단편적으로 믿음이라고 하면은 우리 강인규 형제님, 믿음은 어떤 걸로 정해 주시겠습니까? 아, 성도님들마다 믿음이 다 있으시죠? 근데 이게, 어, 단편적으로 믿음은 사랑이다, 믿음은 순종이다, 그리고 믿음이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죠? 근데 성경에서 증거하는 믿음을 이 종합적인 진리를 담은 명제 형태로 분명하게 나타내 보이기는, 그리고 또 제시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각자가 갖고 있는 믿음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건 문제가 아니에요. 각자가 다르고 구원받은 형태도 다르고, 어, 믿음도 다릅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바울을 통해서 만일 믿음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지 못하다면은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가 가진 소망을 확신할 수 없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오 절에 보면은 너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중간 말씀은 제가 좀 이따 말씀을 드리고요. 확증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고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가 늘 믿음에 서 있는지 스스로 입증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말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명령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아야 성도 자신이 가진 믿음의 소망을 확증할 뿐 아니라 또 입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짧지만 이 믿음, 믿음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들에 기록된 그 내용들을 살펴보고 저희들이 가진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믿음의 용어에 대해서 찾아보겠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전적인 의미는 인격적 교제에 있어서 피차가 상대방을 시키지, 실망시키지 않는 것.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어떤 사람이나 어떤 사물이나 사람을 믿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초자연적인 절대자, 창조자, 종교적인 대상에 대한 경외. 신앙이라고도 하지만 이제 종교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이게 사전적인 의미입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믿고 있는 이 믿음은 어디로부터 왔는가? 그러니까 주님으로부터 온 건 맞지만 근본적으로는 이제 어, 유대인들을 통해서 저희들에게까지 오늘날 전해질 수 있었죠. 그래서 헬라어를 보면은요, πίστις, πιστεύω, πιστός, 믿을만하다, 확증하다, 지지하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인들이 이 하나님에 대한 이 믿음을 설명할 때에 엘문, 에마나, 에메스, 우리가 쓰고 있는 지금 아만이라는 이제 아멘으로 변경이 됐는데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확고함, 변하지 않는, 성실한, 신뢰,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제가 이 믿음에 대해서 설명을 어, 청년들한테 많이 했고 그리고 청년의 시간에 가졌지만 정작 그리고 이 믿음에 대해서 알기를 원했지만 근데 이 믿음들은 너무나 다양하다라는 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믿음은 더하지도 않고 빼지도 않는 것이다. 주님이 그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저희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성령으로부터 이미 이루어진 사실들을 저희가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또 그분에 대해서 신뢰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다 라고 성경엔 기록하고 있습니다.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요, 믿음이라는 것은 많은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로 인하여서 기뻐하는 것이 믿음이라 주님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일을 통해서가 아니라 매일 매 순간 주님과 만나고 또 주님을 의뢰하고 주님을 신뢰하는 그러한 것을 주님께서는 믿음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 믿음의 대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믿음의 대상은 어, 우리가 믿음의 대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누구를 믿죠? 라고 하면은 어, 이렇게 균형 잡히지 않은 신앙은 치우치게 돼 있어요. 균형 잡혀져 있어야 됩니다. 저희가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굉장히 강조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율법주의자분, 율법주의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은혜를 강조하시는 분들은 자유주의자, 이렇게 치우쳐 있는 거죠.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자신의 그 하나님을 만들고, 그리고 또 신비주의에 빠져 있는 분들, 그리고 또 환상이나 이적들, 병고침 이런 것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런 신비주의에 빠져 있습니다. 근데 어, 저희가 믿어야 되는 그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가 맞지만은 정확히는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옳은 믿다, 믿음이다라고 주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용이 많아서 좀 줄여봤는데요. 삼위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사역과 일체성이 있습니다. 먼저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 일인데요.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을 저희들한테 제정을 해 놓으셨습니까? 창세전에 계획하신 일이 무엇이었냐면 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 땅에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그리고 인성, 인간들이 번성하고 그리고 어, 그 중에 하나님의 백성 히브리인들을 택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기준을 제정하셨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들을 제정하셔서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하나님은 얼마나 공의롭고 의로우신 분이신지에 대해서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죄를 드러내시고 은혜의 필요를 깨우쳐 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 항상 일하셨습니다. 창조하셨고 그리고 섭리하시고 그리고 아들을 예비하셨고요. 아버지께서 행하는 그것을 아버지께서 행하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 예정이죠. 그리고 아버지께서는 의와 공의의 기준을 제시하셨습니다. 이렇게 성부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위해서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사랑을 계획하셨습니다. 두 번째, 아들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기준을 완벽하게 이뤄내셨죠. 아버지께서는 죄를 드러내시고 은혜를, 은혜의 필요를 깨우치셨지만 예수님께서는 죄를 처리하시며, 처리하시고 또 은혜 안으로 부르셨습니다. 저희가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 때는 재판장과 심판자의 자리에 있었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저희들을 만들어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을 보면요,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일으켰을 때 거기에 있는 바리새인들과 또 여러 종교 지도자들은 분노했습니다. 안식일에 일하는 것이 맞느냐?
그리고 그들이 생명이, 그들이 그가 생명을 갖고 회복을 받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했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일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도 아버지께서 일하셨기 때문에 나도 일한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의와 공의의 기준을 제시할 뿐만 아니라 의와 공의를 완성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통해서 또 그분의 의를 통해서 모본을 보이셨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보시신 최종적인 모본이 어떤 것이었는지 여러분들 아세요? 공생애 사역 기간에? 예수님께서 새벽 미명에 일어나셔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말씀을, 말씀으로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또 병자들을 고치신 것들, 이런 것들만 기억하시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을 때 저희들에게 보이신 최종적인 모본은 죽으심과 부활이셨습니다. 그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땅의 존재가 하늘의 존재로 완전하게 하나님과 연합하고 일치할 수 있는 그러한 기준을 제시하시고 마련하시고 그리고 조성하셔서 아버지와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님 그리고 저희 교회가 하나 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셨죠. 그리고 성자 하나님이 그렇게 성취하셨습니다. 이것은 거듭남 없이는 알 수, 거듭남 없이 알 수 있는 지식과 정보들, 거듭남 없이 습득된 지식과 정보는 사람을 살리지 못하며 오히려 율법의 노예로 만들 뿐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말씀을 믿게 된 성도는 단순히 지적인 동의나 감정적인 동의에 머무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을 통해서 배운 말과 행동을 그의 삶 전반에 걸쳐 구체적이고 분명하게 실체화시켜서 나타내 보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또 아들 예수님, 성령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조명을 통해서 자신을 나타내신 것이 아니라 이 삼위 하나님 자신들, 이 공, 완전한 사역에 대해서 증거하십니다. 성령께서는 공의의 하나님을 이해시키고 그분을 믿, 그분을 믿을 수 있도록 도우십니다. 죄의 세력을 차단하고 용서와 은혜로 교훈을 주십니다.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하게 할 수 있게끔 능력을 베푸십니다. 그리고 믿는 자는 이보다 예수님이 행하셨던 것보다 더 큰 일도 행할 수 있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또 공의와 은혜를 이해할 수 있는 지혜와 믿음의 동기 그리고 능력을 실제로 부여하십니다. 성령은 아버지 하나님이 하신 일과 아들 예수님이 하신 일, 그것을 믿음으로 저희 삶 가운데 적용시키는 분이십니다. 제가 좀 여러분들이 저도 이런 분들 이 믿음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자유함을 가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꾸 뭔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이 삼위 하나님이 이루시는 이 완벽한 의에 뭔가를 자꾸 얹으려고 해요. 뭔가를 자꾸 덮으려고 하고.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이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뭐라고 그랬는지 생각나시나요? 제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말할 수 있는 거, 자부할 수 있는 거, 자랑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뿐입니다. 그리고 그분 아버지 하나님이 이루신 일을 통해서 또 아들 예수님이 그 일에 대해서 순종한 일에 대해서 순종하신 완전한 사역을 통해서 그리고 성령님이 보내신 그 사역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간 그 믿음, 그분을 자랑하는 것뿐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냐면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성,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이루신 일을 찾고 고찰하고 그것을 내 삶에 적용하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다라고 주님께서는 계속 말씀하십니다. 자, 믿음의 발생, 믿음은 어떻게 생기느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말씀을 읽지 않고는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우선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즉 그들이 어찌, 어찌 아니하는 일을 믿지 아니하는 일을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믿음은 말씀을 읽고 그리고 듣고 전파하는 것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였, 믿었나, 믿었었나이까 하였으니. 어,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면서 굉장히 낙심하시는 말씀, 하늘나라에 대해서 굉장히 막 설명하시다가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왕국을 예비했고 너희들을 위해서 집을 준비했고 너희들을 위해서 좋은 것들 그리고 가장 좋은 위치, 아름다운 것을 예정했어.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마지막에. 근데 내가 마지막 때 너희들이 믿음 안에 있는 걸 볼 수 있을까? 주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믿음이 안 생기느냐? 여전히 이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통한 말씀이 아니라 단편적인, 그냥 그 형식적인 그러한 생활 가운데 종교적인 집단 안정주의에 저는 빠졌다고 이런 표현 썼다고 저 굉장히 혼났거든요. 그러니까는 다른 사람들이 하고 있으니까 나도 그냥 은연중에 천국에 가겠지, 이렇게 하면 되겠지. 앞에 있는 말씀 전하는 사람 말씀 잘 듣고 또 목사님 말씀 들으면 이제 종교자들, 이제 종교 지도자들 잘 들으면 되겠지. 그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언해 줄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믿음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믿음을 분명한 명제로 설명할 수 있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답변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답변한다고 해도 그것이 옳지, 옳을 수도 있고 옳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다양하기 때문입니다. 적은 믿음이 있고요. 큰 믿음이 있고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 있고 처음 보는 믿음이 있습니다. 거짓 없는 믿음이 있고 부유한 믿음, 더디 믿는 믿음, 견고한 믿음, 겨자씨만한 믿음, 강건한 믿음, 굳어지는 믿음, 충만한 믿음, 사랑의 믿음, 보배로운 믿음, 생명의 믿음, 또 순종의 믿음. 믿음은 참 다양하게 있죠. 하나님께서는요, 저희들한테 어떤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성령을 의지해서 하나님, 오늘 내가 어떻게 주님과 만남을 갖고 주님을 기뻐하면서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지 주님께서 오늘 내가 필요한 말씀을 주시고 또 순간순간 그 말씀들을 계속 묵상하고 또 새로운 말씀들을, 그러니까 내 삶 전반에 걸쳐서요, 믿지 않았을 땐 내 생각, 내 계획, 그리고 내 문화, <clears throat> 내 가치관이 기준이 되지만요, 거듭나고 나선 이제 <clears throat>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건 뭐냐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들이 변하는 거예요. 경제관, 뭐 막, 락 듣고 음악 듣다가 문화관, 이제 하나님 말씀에 음악들, 돈도 내 마음대로 쓰다가요. 교육관, 아, 자식을 이렇게 키우고서 저렇게 해야지. 나는 또 공부를 하고 좋은 대학 가야지. 하나님 앞에서 자식을 키우는 입장도 달라지게 되고 자신의 교육관도 달라지게 되죠. 다양한 믿음들을 하나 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믿음들을 각자가 가진 믿음들에 대해서 주님은 존중하십니다. 그래서 믿음의 행위들이 다 틀려지게 되는 거예요. 믿음의 종류가 이렇게 다양하다는 거죠. 믿음의 결과들, 두려움이 사라지죠. 또 믿음으로 행할 수 있고 기도가 확신이, 기도의 확신이 생기고 주님을 증거하고 또 믿음의 분량을 얻게 되고 믿음의 분수에 따라 예언하고 믿는 자의 본이 되고 연약한 자를 받고 범사에 주님을 인정하고요. 그리고 사랑의 믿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흔들림 없는 믿음, 착한 양심을 가지, 가지게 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갖고 산제사로 자신을 드리고 마음과 뜻을 하늘에 두고 거룩한 추구, 그리고 근신에 자신을 드리게 됩니다. 이런 것들 하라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하나님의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그 능력과 그 말씀 안에 조명된 그 말씀들이 우리 분량에 맞게 그분의 전지하시고 전능하시고 무소불위하신 그 능력이, 그분의 권능이 우리 삶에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 삶 주위가 예수 그리스도화 되는 것이다. 주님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클 수도 있고 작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 결과는 다양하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인정할 수 있는 믿음, 또 마음의 준비를 가져야 된다라고 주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믿음인데요. 여러분들이 이 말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많이 인용을 하세요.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갈라디아는 한 교회가 아니에요. 일곱 교회들. 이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일곱 교회들 성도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들이 처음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시작했다가 성장해 갈수록 다시 하나님의 율법 안에서 자신을 완전케 되고자 하는 여러 가지 행위들을, 요식 행위들을 덧붙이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는 특별히 사도 바울의 강력한 외침이 처음부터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 성경을 읽을 때 어떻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지만 다 문체마다 문맥마다 그 어조와 그 내용들이 그 하나님의 의, 뜻이 담겨 있고 의미가 담겨 있어요. 갈라디아서 처음 시작할 때 그러죠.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강력하게 얘기하죠. 이 내가, 내가 죽은 것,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죠. 근데 죽은 것뿐만 아니에요. 이 죽었다는 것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면은요, 구원받기 전에 어떤 상황이 있었냐면 내가 얼마나 악한 자인지 깨달아야 돼. 내가 얼마나 온전하지 못한 자인지 깨달아야 돼. 그리고 아, 죄에 대해서 더 알아야 돼. 물론 그런 부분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했다라는 것들, 거룩한 형태, 완전한 형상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존재로 만드셨다라는 것들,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사랑받을 만한 존재가 되었는지에 대한 마음을 갖고 그분에 대한 신뢰로 살아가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부활한 그 믿음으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이것은 뭐냐면요, 내가 이전에는 하나님의 밖에 안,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믿음 안에 내가 가진 가치관과 생각들과 말들과 언행으로 살았지만, 이제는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께서 조명하신 그 말씀과 은혜로 순간순간 말하게 되고, 그리고 또 행하게 되고 그분에 대해서 나타내 보이는 거죠. 그랬을 때 내 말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 예수님의 행동, 예수님의 삶이 나오게 된다. 그것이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믿음이다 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을 갖고 뛰는 마음, 그리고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 단체들을 세우고 기관들을 세우고 선교하고 자신을 드리고, 근데 그것이 하나님이 인정하는 믿음이 아니라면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라.
그렇게 말하면 어떻게 하실 건데? 아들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은요, 아까 얘기했듯이 아버지 하나님이 제정하시고 아들 예수님이 이루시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 분량에 맞게 당신에게 조명하시는, 각자에게 개인에게 나타내시는 그 다양한 분량의 삶을 우리가 나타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일원화된 믿음을 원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 인구가 지금 팔억 명을 넘, 넘, 그 팔십억인가요? 우리 넘었잖아요. 팔십억을 넘었습니다. 다 틀려요. 거듭난 성도들도 다 믿음이 다릅니다. 그걸 맞출 수가 없어요. 하나님밖에. 균형 잡힌 믿음. 내 형제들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 형제들아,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할 수 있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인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드느니라. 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요, 행함이 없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나갔을 때 그 믿음이 굉장히 작게 보이고 때로는 어리석게 보이고 연약해 보이지만 그분과 동행할 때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믿음은요, 우리 사람들이 인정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믿음은 작지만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것은 이런 행위들을 사람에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받는 이런 행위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마지막 편에 뭐라 그럽니까? 내가 무슨 말을 더 하겠느냐? 믿음에 대해서 어떤 것들을 더 증거하겠느냐? 어떤 이들은 이 믿음을 통해서 칼에 당함과 톱에 형합, 톱에 형, 이렇게 그 톱질을 당하는 것들과 그리고 외면받는 것들, 이런 일들에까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자신을 드렸다. 각자가 믿는 믿음에 자신을 드리는 이런 믿음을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균형 잡힌 믿음이에요. 그리스도가 살 때 우리 안에서는 균형 잡힌 행함이 나타나는 겁니다. 이 동전의 양면과 같다라고 이렇게 표현들을 하시는데요. 하나님을 믿고 그분과 동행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분이 행동하는 것에 따라서 내가 나아가게 되면요, 주님 앞에서 주님 말씀하시는 열매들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여기, 아, 제가 준비를 해놨네요. 여기 보면은요, 삼십육 절에 보면 또 어떤 이들은 조롱받기도 하고 채찍, 채찍으로 맞기도 하고 심지어 결박을 당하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면서 시련을 겪었습니다. 또 그들은 돌로 맞기도 하고 톱질을 당하기도 하고 칼에 맞아 죽기도 하였습니다. 그들은 궁핍함을 당하며 고난을 받으며 학대를 받으면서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떠돌았습니다. 믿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믿는다고 해서 이 땅에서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란 내 생각, 내 추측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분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믿으면 무엇이든지 잘 풀리고 사업도 잘 되고 돈도 많이 벌고 좋은 대학 가고 또 별, 이제 생활에 별 문제가 없어지고, 이게 믿음입니까? 이게 하나님을 믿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인가요? 말씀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리고 아, 나 하나님을 잘 믿었으니까 축복해서 주어진 것들이라고 막 믿고 계십니까? 저는 그것이 옳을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앞에 고난을, 내가 여러분 마음 안에 스스로 물어보세요. 내 마음을 지금 사로잡고 있는 게 주님인가? 아니면 다른 것인가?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병에 들거나 또 사고 나거나 삶이 망가지거나 가난하거나 이런 일이 벌어지면 믿음이 부족해서 내가 복을 못 받았다. 믿음이 없었던 것, 내가 없어서 이런 일을 당한다. 이게 믿음을 크게 오해하고 있는 행동이죠. 참된 믿음 눈에, 눈에 보여지는 것과 그런 것들과는 완전 다른 겁니다. 참된 믿음이란 내 생각과 내 추측, 내 환경이나 결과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결과에 따라서 그것이 옳든 그르든 내가 원하는 방향이든 아니든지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입니다. 주님, 이 일이 있는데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 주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잘 돼도 잘못돼도 하나님 결과에 대한 책임은 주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어디든지 따라가면서 전진하는 것, 예수님의 인도하는 대로 순종하면서 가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말씀에 기초한 거예요. 혹 넘어졌다고 해도 염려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과정들, 실패들이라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결국은 나의 무능과 나를 의뢰하는 것의 잘못함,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참된 믿음을 갖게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것에 너무 아파하지 않으셔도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를 향한 주님의 최선을 믿고 그분을 인도대로 따는 것. 신앙은 내 인생이 잘 되고 잘 풀리고 이 성공했는가의 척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있다라는 것을, 그 말씀 안에 있다라는 것들을 저희들이 믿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지금 내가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고 있는가? 내 마음과 생애가 하나님 나라의 본향을 생각하고 있는가? 또 그분과 동행하고 있는가? 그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성경을 펼치시고, 그리고 요새는 펼치는 게 아니라 이제 성경을 이렇게 키죠. 요새 앱으로 보고요. 성경을 여시고 성령께 의탁하시고 또 주님을 기뻐하면서 동행하는 그 삶이 저희들에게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저희들이 그런 하나님을 믿는, 그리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대학로교회와 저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